그러니까 너무 높게 거는 것보다 오히려 약간 내가 걸기 좋게끔 쓱쓱 던져줘야지, 너무 여기서 이렇게 높이 떠버리면은 상대방이 받으면 어때? 막 바운드 여기까지 튀어버린단 말이에요. 주관적인 거예요, 이거는. 사람이 우리가 뭐 저 같은 사람들 탁구를 가르치지만은 누구는 백드라이브 요렇게 해라, 누구는 요렇게 해라. 왜냐하면 맞추는 재주가 좋은 사람한테는 힘을 더 쓰는 습관을 들여놔야 되고, 힘이 좋은 사람은 맞추는 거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자, 이번에 자, 백드라이브. 자, 보시고, 자, 너무 털지 마시고 툭, 툭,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힘을 쓰더라도 손목이랑 하완의 그 힘의 분배를 잘 쓰셔야 돼요. 근데 지금 보면 손목을 더 많이 쓰려고 해요. 그러다 보면은 힘은 좋지만은 정확성이나 뭔가 타점이 잘 안 잡히죠. 자, 이런 거. 그렇지. 자, 보고. 자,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같이 뭔가 본인이 잘 걸어야 되는데 얇게 맞았어. 근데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럼 상대방이 어때요? 빠르게 못 받겠죠. 요런 데서 박자가 늦어지는데 어떻게 되냐면 공이 그때부터 약간 튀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루프 드라이브 건다면 공이 튄다고. 그러니까 이런 게 왔을 때 지금같이 변형이 되고, 지금 마지막에 어때? 백드라이브 일로 갔잖아요. 제가 회전을 준 게 아니고 이승환님이 백드라이브 일로 걸었는데 그 루프 드라이브가 빗 맞는 걸 제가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렇게 꺾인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그런 건 이제 미들로 건다든지, 그죠? 그렇게 하면 돼요. 물론 이것도 그러니까 그때 단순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일로 오니까는 인사이드로 걸까 아웃사이드로 걸까 그거보다 그냥 미들로 걸었어요. 그냥 그 미들로 걸면 일로 와요. 그렇죠. 그러니까 게임할 때 보면 그런 때 있잖아요. 머리가 하얘질 때. 상대방 리시브고 뭐고 모르겠어. 모르면 회전도 이상해. 그러면 그냥 무조건 가운데 보고 치세요. 그래야지 성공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어디로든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모르겠는데 어느 코스를 지정해 치면은 5대5잖아요. 운 좋으면 들어가고 운 나쁘면 안 들어가. 그러니까는 지금같이 뭔가 이상하다, 뭔가 냄새가 난다. 그러면 그냥 미들로 쳐버리는 게 어디로든 꽂힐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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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그렇지. 어샤. 보고, 그렇지. 보고. 좋아, 좋아. 이상한 거, 아, 이런 거 왔을 때, 그죠? 이런 거. 확실히 백드라이브 좋아지셨어요. 그러니까는 하면서 또 백드라이브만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백드라이브 하면서도 또 뭔가 뒤로는 작전을 짜고 있어야 되잖아요. 백만 계속 하는 게 아니고 언제 내가 또, 그렇죠, 그렇죠. 항상 그런 생각하고 계셔야 돼요. 자, 이제 어떻게 하자면, 자, 중진으로 떨어져 보세요. 자, 백드라이브를 두 개 하시고 천천히 세게 안 하셔도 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받아들이면 이제 돌아와서 제끼는 거야. 이때는 뭔가 결정을 줘야겠죠. 자, 안 해도 되고 툭, 아이, 보고, 자, 툭, 그렇지, 좋아요. 자, 하나, 하나, 아이, 봐봐. 이게 지금 뭐냐면 이승환님이 백드라이브 걸었는데 바운드가 되게 높았어요. 그럼 상대방 받으면 어때요? 더 멀리 나가겠죠. 그러니까 너무 높게 거는 것보다 오히려 약간 내가 걸기 좋게끔 쓱쓱 던져줘야지, 너무 여기서 이렇게 높이 떠버리면은 상대방 받으면 어때? 막 바운드 여기까지 튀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너무 띄우는 것도 좋지만은 조금 그거보다 낮아도 괜찮아요. 자, 잡아주고, 자, 잡아주고, 쭉, 그렇지. 자, 하나, 하나, 아야야. 그죠? 이게 뭐냐면 본인 드라이브 회전 때문에 바운드가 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보다 조금 더 회전은 이미 약간 장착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면을 더 살려주는 게 좋겠죠. 자, 하나, 쭉, 그렇지. 쭉, 그렇지. 좋아요. 자, 면, 그렇지. 면, 그렇지. 이런 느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주관적인 거예요. 이거는 사람이 우리가 뭐 저 같은 사람들 탁구를 가르치지만은 누구는 백드라이브 요렇게 해라. 누구는 요렇게 해라. 왜냐하면 맞추는 재주가 좋은 사람한테는 힘을 더 쓰는 습관을 들여놔야 되고 힘이 좋은 사람은 맞추는 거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승환님 기본적으로 임팩트가 좋잖아요. 그러면 면에 더 집중을 해서 그냥 툭 면이 좋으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그런 게 빠따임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냥 기본적으로 공이 센 애들이 있어요. 이승환님이 약간 그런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굳이 회전보다는 맞추는 면을 잘 맞추고 그 다음에 어차피 회전은 장착이 돼 있으니까, 그죠? 자, 자, 쭉, 쭉, 자, 요거, 그렇지. 지금 잘하신 게 뭐냐면 본인 백드라이브 어때? 두 번째 빗 맞았죠? 첫 번째는 잘 맞았고 두 번째는 빗 맞았단 말이야. 그럼 제가 드리는 쇼트가 분명히 달라요. 근데 지금은 잘 보고 들어오신 거예요. 근데 이승환님이 이런 데서 미스가 많단 말이야. 뭔가 변칙이 있을 때 내가 잘못 맞았든지 네가 잘못 맞았든지 그때 미스가 나는 게 있는 거예요. 이런 거에서 본인이 게임할 때 장착이 돼야 돼요. 빠박빠박도 있어야 되지만 기다려서 툭툭 하면서도 노리고 있는 거야. 근데 그게 백드라이브가 두 개, 세 개가 넘어가면 안 돼요. 그 전에. 왜냐하면 세 개 넘어가잖아요. 그럼 그다음 못 돌아서요. 왜? 뺄까 봐. 근데 내가 하나, 둘 걸잖아요. 그 두 개까지는 화쪽으로 못 줘요. 왜냐하면 내가 화쪽에 대한 준비가 돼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근데 하나, 둘, 세 개, 네 개야. 그럼 나는 돌아서야 되는데 그런다고 또 화쪽이 준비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안 돌아서잖아요. 그러면 그 포인트 망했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두 개, 세 개까지는 내가 돌아서려고 하셔야지 세 개가 넘어가면 뭐든지 돌아서는 건 항상 그런 느낌이에요. 왜냐하면 상대방이 견제이기 때문에 돌아서는 것 자체가. 자, 좀 떨어져 볼게요. 자, 떨어져서 자, 거기서 이제 백드라이브. 자, 크게 쭉쭉 걸어보세요. 자, 준비. 아이, 쭉. 다시 들지 마시고 그냥 제낀다는 느낌으로. 자, 하나, 둘, 제끼고 그렇지. 예, 이런 느낌. 예. 하나, 둘, 원반 던지기. 그렇지. 하나, 둘, 쭉. 그렇지. 좋아요. 쭉. 그렇지. 지금 공이 어때요? 굉장히 좋죠. 이거는 지금 본인이 여유가 있으니까 스윙을 다 하는 거예요. 근데 백드라이브, 커트볼 백드라이브 같은 거 할 때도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면서도 뭔가 그 안에서는 조금 내가 스윙을 다 찾아 먹어야 되는데 여기서 급하니까 가다가 멈춰버린 거야. 근데 지금 어때요? 쭉쭉 뻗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적은 구간이긴 하겠지만은 그 구간을 다 써먹어야지 막 급하다고 해서 짧게 해버리면 스윙이 짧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자꾸 뿌리는 습관을 들여놓으셔야죠. 자, 다시. 자, 쭉, 그렇지. 자, 쭉 보고, 그렇지. 쭉, 그렇지. 원반 던지기. 쭉, 좋아. 쭉, 그렇지. 괜찮아요. 그러니까 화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본인이 막 뿌리고 싶은 대로 뿌리잖아요. 뭐냐면 내가 스윙을 다 할 수 있으니까. 근데 백은 거기에 비해서 약간 소극적이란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연습이라도 자꾸 스윙을 후리는 스윙 연습을 자꾸 하세요. 볼박스 저기 로보트도 그렇고. 지금 백드라이브 할 때 어때요? 이쪽으로 많이 쏠리죠? 그러면 단순하게 생각하세요. 좀 이쪽으로 걸까? 그럼 이 느낌이 아니라 조금 더 앞으로 뻗으면 스윙 교정이 좀 된단 말이야. 근데 똑같이 거니까 계속 공이 이쪽으로 나가는 거야. 그럴 땐 조금 더 여기가 아닌 이쪽을 구간을 생각하고 걸면은 조금 더 내 스윙 틀이 이쪽을 보니까 너무 당겨지지 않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느낌을 많이 살려주세요. 각도 중요하지만은 오히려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게 나아요. 그렇죠. 그런 느낌. 자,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 쇼트 돌아서 드라이브, 쇼트하고 여기서 드라이브 하시는 거예요. 자, 가서 아이 걸어주고 여기 자 요런 거 나이스. 괜찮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뭐냐면 조금 오른다리가 더 갔어야 되는데 조금 덜 간 거죠. 그죠? 자,
형, 이 박자로 얘도 근데 양발보다 한 발로 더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으니까 갈 수 있는데 두 발로 갔지만은 지금 어때? 생각보다 더 빠졌죠. 그때는 오른발이 더 빠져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내가 잡힌 area 좋아하는 존이 딱 벗어나면 그때는 또 2차적으로 스텝이 반응을 해줘야 되는 거죠. 자, 아이, 걸어주고 여기 자 요런 거. 그렇지. 지금같이 이렇게 오른다리가 반응을 해줘야지 쫓아갈 수 있지. 나 다 갔는데? 그러면 거기보다 더 빠졌을 때는 또 그때 2차적으로 반응을 해줘야 되는 거야. 하나, 둘, 하나, 아야, 여기, 하나, 둘, 쭉. 아, 보세요. 이것도 마지막에 어때? 박자. 조금 늦었죠? 그러니까 이승환님의 제일 숙제는 이거예요. 이상한 박자. 빠른 거는 반응을 잘해. 빠른 거는 반응을 잘하고 본인이 뭔가 주도를 했을 때는 반응을 잘하지만은 내가 생각하지 못한 박자 또는 내가 약간 뭔가 상대방한테 리드를 당할 때 그때 뭔가 풀어나가는 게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뭐냐, 강한 게 아니고 그렇죠. 연결이나 좀 여유. 그리고 결국 그건 뭐냐면 빠른 게 아니에요. 느린 거, 늘어지는 거, 변칙이기 때문에 거기에 세지. 근데 그 반응하는 거를 세게 하려고 하시면 안 되고 기다렸다 하나 묻혀주고 상대방이 또 똑같이 받으면 그 다음에 또 채고 들어야 되는데 안 좋은 거를 세게 하려고 하다 보면 본인 박자를 놓쳐버린단 말이에요. 네, 제가 서브를 어떻게 넣어드릴 거냐면 애매하게 원바운드. 그럼 요걸 화백으로 다 걸어보세요. 자, 준비. 자, 이거 선제. 자, 보고, 자, 그렇죠. 보고, 쭉, 다시. 자, 두 개 다. 지금 두 개 다 공통점이 뭔 것 같아?
너무 세게 하려고.
그것도 있고 둘 다 빨랐어요. 서둘렀다는 거지. 왜냐면 지금 상대방 서브는 뭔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세게 하려고 했던 게 있기 때문에 약간 결정을 내려고 하시면 안 돼요. 어차피 요거는 세게 하면 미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쨌든 만들어 놓고 상대방 받으면 그 다음부터 채고 들어와야 되는 거죠. 자, 쭉, 그렇지. 보고, 쭉, 보고, 보고, 쭉, 그렇죠. 보고, 쭉, 자, 자, 자. 보고, 쭉, 그렇지. 근데 여기보다 조금 더 바깥쪽으로, 그렇죠? 자, 이제 선제를 하나 잡고 그 다음은 무조건 백이에요. 자, 준비. 보고, 쭉, 그렇지. 백. 봐, 여기서. 이게 뭐냐면 지금 지금 여기서 자, 루프 드라이브 걸었어요. 근데 상대가 바박 민 게 아니기 때문에 굳이 빠른 박자를 안 나오셔도 돼요. 왜냐하면 여기서 이승환님 드라이브 자체가 어때요? 스피드가 별로 없잖아요. 그럼 받으면은 제끼는 볼보다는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느낌이 어때요? 제낀 거 다음에 백드라이브 하는 것 같은 느낌? 빨리, 그죠? 빠박이 아니고 하고 나서 툭 더 나가도 괜찮단 말이에요. 그죠? 대신 중진에서 걸으라는 게 아니고 붙어있지만 좀 더 여유 있게 하라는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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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보시고, 자, 하이, 자, 그렇지, 자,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백에서 뭔가 세게 하는 것보다는 물론 걸고 걸면 좋지만은 박자 안 맞아. 그러면 하고 나서 쇼트 하세요. 그럼 상대방이 또 못 걸어요. 받으면 그걸 또 백드라이브 한다든지 뭔가 이게 상대방 공이, 왜냐면 여기서 이승환님 드라이브 걸면 제가 받았을 때 공이 약간 휘잖아요. 아무래도 걸기 어렵겠죠. 그러니까는 정리가 안 돼. 게임할 때 정리가 안 돼. 그러면 쇼트 하나 하고 그 다음에 걸어도 괜찮은 거죠. 그러니까 그 백을 어떻게 활용할 건가는 선택을 잘 하셔야 되는 거예요. 과감하게 할 거냐, 아니면 접어주고 그 다음에 과감하게 할 거냐는. 자, 그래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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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봐 이런 거. 자, 물러났어. 물러났기 때문에 더 튄단 말이야. 앞에서 따다가셔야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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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그렇지. 이렇게 앞에서 하셔야지. 지금 별거 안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앞에서 해야지 붙어 나오는데 아까 같이 떨어지면은 각이 뒤어 휘어버리는 거예요. 휘기 전에 앞에서 빨리 해주시는 게 더 편하겠죠.